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예. 자, 또 디스토론 돌아오게 됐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어, 가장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기를 가장 많은 분들이 바라실 것 같기도 한데, 또 이제 주제가 안 좋은 일들이 좀 많이 일어나는 바람에 부득이하게 또 좋지 않은 소식으로 다가오게 되는데요. 자, 가수 홍진영 양이, 예, 자, 인터넷 방송에 게스트로 출연을 했습니다. 어, 홍진영 씨가 이제 다른 분 방송인가요? 예, 거기도 이제 출연을 한 적이 있고, 본인도 이제 개인적으로 방송을 아마 키신 적이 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되는데, 당시 이제 그 유튜브에 어, 홍진영 빡친 영상으로다가 검색, <laughs> 검색어가 뜨기도 하고 이제 영상이 이렇게 어, 인기 영상으로다가 뜨기도 했었는데, 근데 다른 걸 떠나서 이번에 출연한 방송, 그 해당 비제이의 게스트로 출연했는데 그 해당 비제이가 심각한 여자 비하와 장애인 비하 발언을 한 적이 있는 비제이인데, 그런 비제이 방송에 왜 홍진영 양이 출연했는지 다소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예. 자, 봐보시면은, 자, 여기 잠깐만요. 예. 자, 뭐, 대표적인 드립이 이제 여자 시청자와 이제 아마, 어, 전대나 이제, 이제 여자 시청자와 이제 보이스톡을 하고 있던 것 같은데, 내 그 X나 빨아, 어, 남자 이겨 먹으려고 하는 것들은 죽, 어, 죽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장애인 비하, 그리고 또 크고 작은 사고들이 이제 많이 있었고요. 예. 요런 걸로 봤을 때 굳이, 어, 트로트의 얼굴, 여자 트로트의 얼굴, 어, 대한민국 트로트의 상징이라고 하는 홍진영 양이 굳이 이런 여자를 비하하고 장애인 비하 발언을 한 방송에 왜 출연을 했을까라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예. 자, 유명 비제이 이제 역행 김엑스엑스씨도 이제, 어, 당시 이분의 게스트로 출연하는 바람에 다소 이제 논란이 컸었죠. 이제 여자 비하도 많이 하고 여자, 어, 여자 비하 그리고 장애인 비하 등등 여러 가지 나쁜 행동을 하는, 나쁜 행동이 한 적이 있는 그런 비제이인데, 그런 방송에 왜 출연을 하느냐 하면서 이제 애청자분들이나 이제 과거 열혈분들하고 좀 사이가 좀 많이 멀어지고 이제 좀 트러블도 있었는데, 그만큼이나 굉장히 문제가 많은 비제이다 이제 평가를 받는데, 대한민국 트로트의 상징이라고 하는, 어, 여자, 여자 트로트의 상징이라고 하는 이 홍진영 양이 여자를 비하하는 비제이 방송에 출연을 했다? 요거는 좀 충격적이네요. 예.
요분 이제 그 전에도 이제 게스트들이 논란이 있었는데 그분 방송에 출연한 분들을 잠깐만 말씀드린다면 이제 가수 벤, 가수 화요비, 가수 레이디 제인 등이 어, 출연을 했었고요. 그리고 화영 씨도 한 잠깐 십 초 정도 뭐 출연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예. 자, 그리고 이번에 홍진영 씨도 그렇고 가수분들이 공교롭게 출연을 많이 했는데 어, 부득이하게 여자 가수들이 이렇게 출연을 했다는 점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자를 비하를 하는데 여자에게 추-, 심각한 비하나 여자한테 모욕적인 발언을 하는 분의 방송에 여자의 얼굴이다, 어, 여자 대표 가수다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까지 출연할 필요성이 굳이 있었는가, 과연 출연한 의도는 무엇인가 하면서 좀 안타까움이 큽니다. 예, 요것은 마치, 예, 남자로 태어나면은 다 뒤져야 된다라고 발언하는 여자 비제이 방송에 박현빈 씨가 출연해도 제가 봤을 때 쌍욕 먹을 것 같은데, 하물며 감수성이 풍부한, 뭐야 뭐 스카이프야 뭐야 이거 뭐 뭐가 왔다고 합니다. 어, 감수성이 풍부하면서 굉장히 이제 그 지켜줘야 되는 존재라고 많이들 이제 얘기하고 있고, 사랑스러운 여성분들의 표본, 여성 트로트의 표본인 홍진영 씨가 굳이 왜 이런 여자 비하를 하는 방송에 출연을 했는가, 이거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해가 좀 되지 않고요. 예. 이 해당 비제이 방송에 앞으로도 이제 많은 분들이 출연을 할 텐데, 우리가 어, 잘못된 비상식적인 비도덕적인 방송에 출연만 하더라도 문제가 되는데, 하물며 같은 성별인 그 성별의 대표적인 대표라고 볼 수 있는 분들이 이런 식으로 출연을 한다면은 여자는 비하 발언을 당해도 된다, 어, 여자는 욕을 먹어도 된다, 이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인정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출연할 때는 조금만 더 신경을 쓰시고 조금 더 선, 어, 생각을 하신 다음에 출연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물론 이제 홍진영 씨가 그 남자 비제이가 막 욕하고 이러는 걸 다 봤다라고 보긴 좀 힘듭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뭐, 어, 박한별 씨가 이제 김기수 씨 방송에 이제 출연한 적이 있는데, 유튜브 그 방송하고 계시는 박한별 씨도 이제 뭐 전혀 뭐 인터넷 방송 자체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예. 그런 것처럼 뭐 홍진영 씨가 어, 게스트로 몇 번 출연을 해봤다고 하지만 여러 가지로 모든 비제이가 무슨 행, 행동을 하고 이런 걸 다 파악하기는 좀 힘들어요. 제가 아시는 분들도 이제 뭐 이 해당 비제이나 다른 이제 새 엑스씨부터 시작해서 다른 뭐 약간 잘못을 한 적이 있는 비제이들 방송을 보고서 좋은 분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정도로 어, 명확하게 그 비제이가 어떤 방송을 하는지 보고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충분히 모르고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알고서도 나가는 것은 저는 잘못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왜 여자의 표본, 여자의 이제 여자 트로트, 그리고 트로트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여자를 대표하는 여자 트로트, 여, 트로트의 대표, 어, 얼굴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요런 여자를 비하하는 방송에 출연을 해서 여자들의 위상과 여자들의 마음에 상처가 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저는 뭐 여자가 아니지만, 어, 입장을 바꿔서 남자를 무조건적으로 뭐 비하를 하고 나쁘게 얘기하는 방송에 굳이 남자의 얼굴이고 남자의 표본이라고 하신 분이 출연하는 것도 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라는 판단이 돼서 이제 홍진영 씨한테 말씀을 드린 거고, 다른 가수분들이나 다른 이제 여자 연예인분들도 이런 걸 좀 고려해서 출연하시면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거기를 출연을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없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뭐 홍진영 씨가 돈이 없어가지고 출연한 것도 아니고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같이 놀아줄 사람이 없어서 출연했다라고 볼 수도 없고요. 방송 게스트 섭외가 들어와서 출연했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굳이 모든 게스트 출연 그 섭외가 들어왔을 때 다 오케이 사인을 할 필요는 없는 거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뭐 본인 가족을 욕하거나 본인 팬분들을 욕하는 방송을 굳이 무조건적으로 출연을 할 필요가 없는 것처럼 여성분들을 이렇게 심각하게 비하하고 욕한 방송에 굳이 어, 출연할 필요가 없다. 아, 출연 안 해도 전혀 손색이 없고 오히려 출연 안 했을 때 홍진영 씨의 값어치나 홍진영 씨를 생각하는 이 도덕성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더 좋을 수 있다라는 판단이 돼서 어, 저는 앞으로 이 인터넷 방송에 간혹 이제 출연을 좀 하실 것 같은데, 어, 그 방송 적어도 이제 출연할 때는 그 방송이 어떤 방송인가, 그리고 그 비제이가 어떤 행동을 했고 어떤 행각이 있는가, 이런 거 한번 이제 뭐 인터넷 뭐 뉴코가 이제 가장 어, 정확한 어, 기사가 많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인터넷 기사, 인터넷 비제이들 기사 중에서는, 왜냐면 다른 데는 이제 쓰긴 쓰는데 인터넷 비제이 위주로 이제 직접적으로 계속 쓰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 좀 살펴보고 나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아니면 이제 어, 유튜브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셔가지고 봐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이제 그 대륙티비도 이제 그 요쌍에게 상을 줄 때 그런 행동을 했는지 몰랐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몰라서 그렇게 했다고 해도 그건 뭐 잘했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본인들이 상을 주려고 한 거였기 때문에. 근데 역시 게스트 출연하는 것도 저는 이제 본인이 출연을 해서 방송을 할 계획이라면은 그것 또한 어느 정도는 알아보고 나갈 필요성이 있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쪽 이제 매니저분들이나 회사 또는 본인이 어 전적으로 좀 알아봐서 어 뭐 뉴코 쪽에 검색을 좀 해보시고 그 해당 비제이 이름만 검색을 해도 어떤 기사나 이야기가 있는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아니면 뭐 네이버나 뭐 그런 데 검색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정확하게 그 사람이 잘못을 한 적이 있는지 없는지는 뉴커 쪽에 좀 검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물론 어, 너무 유명하지 않은 비제이 같은 경우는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최소한으로 그 비제이가 어떤 잘못을 했고 어떤 문제 있는 행동을 했는지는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에, 그런 거 조금 알아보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해당 남자 비제이는 그 물론 이제 그 영상이 화제가 되긴 했지만 그 홍진영 씨가 인터넷 방송에 출연한 영상들을 미리 봐봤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전에 어, 게스트가 뭐 진행자처럼 미리 뭐 사전에 다 알고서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서 출연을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의 본인이 출연하는 방송이 도덕적인 방송인지 비도덕적인 방송인지, 문제를 일으킨 적이 있는 방송인지 문제가 없는 방송인지는 알고 출연을 해야지 또 향후 이 연예인으로서의 활동에도 지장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조금만 아, 조금만 어, 조심해 주시고 어, 조금 더 팬분, 그게 어떻게 보면 팬분들과 가족을 위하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어, 생각해 주시고 조금만 신경 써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